네, 안녕하세요, 홍진호입니다. 네, 오늘은 말이죠, 벌칙 춤추는 거, 그거를 수행하기 위해서 바로 이 장소에 왔습니다. 일단 한번 들어가 보시고 다시 한번 구경해 보시죠. 저희 김인영 팀장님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되게 다양한 스튜디오가 있는데요. 우선 이쪽에 한번 모셔볼까요?
여긴 딱 봐도 게임하는 데네요, 그죠?
개인, 네. 개인 스튜디오고 앉아보시면은 수가 있고요.
아, 올릴 수가 있는 거죠.
올릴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고. 네.
아, 책상 자체가 올라가는 거구나.
그렇죠, 그렇죠. 각도가. 여기서 만약에 방송을 하실 때 밖에서 쳐다보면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매직 미러로.
저는 이렇게 최첨단으로 되어 있는 거는 처음 봤어요. 그만큼 지금 물론 우리나라,
이쪽 같은 경우에는 뷰티 크리에이터 분들이 오셔가지고 네, 여기서 화장을 하는 것도 촬영이 가능하시고 옷을 입어본다던가 뭐 이런 것도 다 가능하시고.
아, 이게 메이크업 하는 데구나. 아, 아니, 여기서 그냥 화장하는 거 촬영하고.
네. 그쵸. 카메라는 다 돼요. 여기는 이제 팟캐스트가 진행이 되는 곳입니다.
팟캐스트. 아,
네, 그래서 한 4분 정도 앉으셔가지고 여기서 바로 녹음을 또 바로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야, 이건 라디오 느낌이네.
네, 그래서 이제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클릭 하나만으로 네, 다 구비가 되어 있죠.
원클릭 다 할 수 있고. 요거는 근데 진짜 잘 해놨다. 요런 거 돼 있는 데가 지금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방송
그렇죠. 여기는 live commerce가 진행되는 방이에요.
수만하는 게 차량에 딱 해놓으면은 야, 이뻐요. 어? 딱 디퓨저로 좋고 향수도 나고. 아, 어제 쓰다 남은 제품 같은데 오늘 완전 떠리로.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농담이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진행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이렇게 1시간 정도 진행을 하고 뭐 핸드폰이나 인터넷으로 다 보면서 언제든지 구매가 가능한 시스템이 요즘 뜨고 있어요.
그죠?
여기는 바로 크로마키 룸이에요.
아, 이거 사방이 크로마키네요, 이것도.
그래서 네, 여기서 들어가시면 배경이 뭐 자연스럽게
수영을 열심히 하면 <laughs> 수영장인 거고, 그죠?
네, 우주에 갈 수도 있고 네, 그렇죠.
우주에 가면 좀 찍는 거고.
네, 다음 방은 게임 스테이션이에요.
구나. 여기는 그럼 거의 이제 팀 단위 팀들이 와가지고 즐기고.
네, 가능합니다.
자, 이 게임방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쾌적하고 잘 되어 있으니까 한 번씩 경험해보고 체험해보고 그런 거 좋을 것 같아요. 보면은 여기에 지금 티셔츠가 있는데 임요환 사인이 걸려있네요. 이런 쓰레기는 빨리 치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게 장사가 안 됩니다. 합니다. 정말 요즘에 뭐 구할 수 없는 그런 최첨단의 장비를 즐기고 또 느끼고 리뷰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한번 느껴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근데 춤추라는데 왜 제가 광고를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자, 이제 마지막 곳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오늘 이용하실
아, 잠깐만, 저거 개그맨이에요. <laughs> 여기가 이따가 제가 춤을 배워볼 장소고요.
오늘 저를 이제 알려주실 춤 선생님.
아, 네, 맞습니다. 배우 유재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춤을 너무 좋아해서 이곳에서 춤을 추면서 살고 있습니다.
오늘 사실 제가 이제 주 무대는 원래 이거였어요, 목적이.
네.
이건데 제가 오늘 춤을 왜 추러 온 건지 혹시 아시나요?
대충 들었는데 벌칙 느낌 맞죠?
아, 맞습니다. 저번에 저희가 이제 그 볼링을 했다가 볼링에서 이기면은 저희가 뭐 다른 상품을 받고 지면 벌칙으로 춤을 추겠다 했는데 1점 차로 졌어요.
응.
져가지고 또 이제 인생에 없는 또 춤을 추게 됐는데 아무쪼록 오늘 사람처럼만 좀 이렇게 딱 따라하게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아, 제가 저 믿고 팔로우 해주시면은 제가 아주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저가 좀 도전할 춤은 요즘에 한창 뜨고 있는 롤린!
아유, 대세죠, 롤린.
롤린 거기서 정말 약간 포인트가 되는 안무 몇 개만 알려주시면은 제가 좀 따라해가지고 같이 한번 추는 걸로, 네, 좀 리드를 해주시면 제가 잘 따라가겠습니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골반, 골반, 에! 웨이브! 매일매일, 매일매일, 안고! 초라해지잖아, W! 내 모습이. 맞아, 맞아. 거기서 그대로 내게 말해줘.
안 해! 다 했다, 씨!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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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자, 정말 속마음은 아, 세상에 이런 쓰레기도 다 있구나 하면서.
아, 절대 아니에요.
어쨌든 네, 저희가 벌칙을 오늘 춤을 추는 거였는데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어쨌든 또 인지하실 거예요. 제가 워낙 춤으로서 좀 워낙 약간 저급이어서 다들 기대가 없었을 거라 생각해가지고 오늘은 그냥 춤을 추려고 했다라는 그 노력, 그건 충분히 보여준 것 같아가지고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오늘 어떻게 좀 그래도 괜찮았나요?
아, 저는 놀라웠어요.
예, 제가?
생각보다 너무 잘 따라와 주시고 순서도 너무 잘 외워주시고 너무 잘하셨으니까 제가 오히려 더 감사드립니다.
아, 아닙니다.
진짜로.
오늘 제가 정말 춤을 다시는 안 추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벌칙으로 이렇게 한번 정말 요즘 대세인 그 롤린 가오리 춤까지 추는 거를 춰봤는데 사실 이게 힘든 것보다는 추면서 저 자신한테 너무 현타가 와가지고 <laughs> 아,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이렇게 <laughs> 싶더라고요. 지금 마흔인데 이제 마흔인데 막 이러고 있고 그래서 어쨌든 정말 좋은 경험 한 것 같고 앞으로 또 열심히 해가지고 최대한 벌칙 안 걸리는 걸로 해서 이런 거 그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어쨌든 오늘 춤 또 알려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추억 잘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다음에는 꼭 게임 이기시길! 홍진호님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